이번 설 음식도 다 어머니가 해주시는 거죠?
큰아들이 그 말을 아무렇지 않게 뱉는 순간 제 속에서 딱 하고 무언가 끊어졌습니다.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불꽃을 두 번 터치해주세요. 저는 예순여덟, 평생 명절이면 기름 냄새 속에서 살았습니다. 큰아들은 결혼해 아이 둘 낳고 작은 딸도 이 년 전에 결혼해 시댁까지 챙겨야 하죠. 하지만 늘 똑같았습니다. 딸과 저는 아침부터 전 부치고 탕 끓이고 아들이랑 며느리는 소파에서 과자 먹으며 티비만 틀어놨습니다. 마치 여자 둘이 하는 게 당연하다는 듯이요. 그런데 올해 딸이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.
엄마, 올해는 시댁 먼저 가야 될 것 같아. 나도 이제 눈치 보이네. 엄마, 미안해.
그 말을 듣는 순간 저를 지탱하던 마지막 기둥 하나가 뚝 부러졌습니다. 그래서 아들과 며느리에게 말했죠.
올해부터는 네 동생이 못 온다. 그러니 너라도 좀 도와라.
그러자 며느리는 웃으며 말했습니다.
어머니, 저는 명절 음식 하나도 몰라요. 어머니가 하시는 게 제일 맛있잖아요.
큰아들은 팔짱을 끼며 한마디 더 얹었습니다.
엄마, 우리도 애들 데리고 오느라 힘들었어. 원래 하던 거니까 그냥 엄마가 해줘요.
그 말을 듣는데 서러움이 아니라 모욕감이 올라왔습니다. 평생 섞어놓은 정이 그 한순간에 싹 말라버렸습니다. 저는 조용히 칼을 내려놓고 말했습니다.
그래. 내가 평생 해왔지. 근데 오늘부터는 아니다.
아들과 며느리가 멍한 얼굴로 저를 바라봤습니다.
이 집 명절 음식 이제 먹고 싶은 사람이 해라. 나는 너희 엄마로만 살지. 더 이상 너희 하인 식모로는 안 산다.
순간 부엌은 얼어붙은 듯 조용해졌습니다. 며느리는 젓가락을 떨어뜨렸고 아들은 입을 벌린 채 서 있었습니다. 그날 저는 앞치마를 벗어 소리나게 테이블 위에 내려놓고 방으로 들어가 문을 닫았습니다. 문틈 사이로 허둥대며 야채 씻는 며느리, 전을 기름에 튀기다 소리 지르는 아들. 그제야 알겠더군요. 내가 멈추지 않는 한 이 집은 절대 변하지 않는다는 걸요. 여러분이라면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하셨을까요? 제 선택이 맞다고 생각되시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러분의 마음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